요한복음 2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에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여 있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clears throat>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지치지 않게 하시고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주님 나라 이루소서. 오늘은 주신 말씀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예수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예배 함께 하신 여러분, 또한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하신 은혜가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는 2021년 성탄절 절기로 하면서 교회력으로는 이미 그때 새해를 시작을 했습니다. 성탄절 절기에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태어나신 그 말씀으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었고, 이제 우리는 주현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주현절은 예수님이야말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스도이심을 밝히시는 그 말씀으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게 됩니다. 이 주연절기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만나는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또한 소원합니다. 제가 소실적 살았던 작은 마을에서는 그 마을에서 있었던 가장 큰 잔치는 결혼식이었습니다. 결혼식이 있으면은 모든 가족의 그리고 마을 사람들이 다 모여서 잔치를 벌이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저에게는 감사하게도 시골에서 겪을 수 있는 일도 경험을 했었고, 그리고 도시 생활을 해보면서도 도시에서 겪을 수 있는 일들도 다 겪게 되었습니다. 다행히도 소실적에 시골에서 살면서 한국에서 특유하게 갖고 있었던 시골 문화를 경험하고, 그러한 추억과 그런 일들이 아직도 제 마음속에 아득아득 기억이 되고 지금도 저에게 많은 영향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결혼식 날이 되면 온 동네 사람들이 다 모입니다. 며칠 전부터 동네의 어머니들은 다 모여서 음식을 만드는 그런 풍경들이 막 펼쳐지고, 잔칫날이 되면은 어떤 음식이 차려지는가에 따라서 손님들을 정성껏 대접하고 손님들을 맞이했다라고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온 동네 어머니들이 모여서 음식을 준비합니다. 세상에서 최고 맛있는 음식은 그때 살짝살짝 훔쳐먹던 그런 음식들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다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때 한 주먹 집어먹었던 잡채의 맛이, 그리고 전을 부치다가 쪼가리 남은 그 전 한 조각을 얻어먹는 그 맛이 인생 최고의 맛이었던 것이지요. 동네에서 벌어졌던 그 잔치에서 가졌던 그런 마음들, 경험했던 그런 것들이었습니다. 저의 경험으로도 우리 문화에서도 혼례는 동네 잔치였고 동서고금 할 것 없이 혼례에는 잔치가 있습니다. 혼주는 손님들을 대접하기 위해서 정성껏 음식을 준비하고 모두가 그 잔치를 즐기고 기뻐하는 그런 시간이었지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봉독한 이 본문의 말씀, 이런 혼례 잔치에서 발생한 일인 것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일주일 동안 결혼 잔치를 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하루만 하더라도 그렇게 오래 준비하고 그렇게 힘들게 보냈는데 일주일 동안 혼례 잔치를 생각한다고 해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참여를 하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즐기고 기뻐하고 또 얼마나 많은 음식들을 준비하겠습니까? 그런데 당시에 가장 중요했던 음식 중에 하나는 포도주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포도주는 부족함 없이 준비를 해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지면 잔치가 끝났다라는 의미가 들 정도였다고 하지요. 그래서 당시의 잔치에서 포도주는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문화식으로 생각하면 혼례 잔치에 참여한 분들에게 드릴 음식이 없는 상태 정도라고 볼 수 있을까요? 얼마나 황당하고 당황스러운 그런 일이겠습니까? 오늘 말씀에 보니까 한참 혼례 잔치가 진행되고 있는데 포도주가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의미는 혼인잔치에 위기가 온 것입니다. 기쁨이 사라질 것 같은 위기가 찾아온 것이지요. 찾아온 하객들에게 원망과 불평을 듣게 될 것이 분명한 상황이고요. 이 사실을 알게 된 예수님의 어머니, 그리고 예수님은 어머니 그 마리아의 부탁에 따라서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키는 이런 놀라운 사건을 일으켜 주시고, 이 혼례 잔치가 기쁨이 깨지지 않고 축하와 기쁨의 잔치가 깨지지 않도록 지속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런 내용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가나의 혼인잔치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내용은 여러분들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는 내용이지요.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 이 말씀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물로 포도주로 바뀌셨대. 기적 같은 일이야. 가능한 일인가? 기적이지 라고 생각하면서, 여러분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지 않습니까? 물이 포도주로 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인데 그런 일이 일어났다라고 하면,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 그런 기적 같은 이야기에만 우리 마음이 뺏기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대다수의 사람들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예수님은 기적을 베푸신 분이고 물을 포도주로 바꾸시는 분이다라고 이렇게만 생각을 하게 되지요. 그러나 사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 기적의 사건에만 초점을 맞추면 본문을 제대로 읽지 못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시의 한 이교도 집단에서도 물을 포도주로 바꾸는 신들의 이야기가 자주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꼭 성경뿐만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신 일뿐만이 아니라 다른 고대 문헌을 찾아보더라도 물이 포도주로 바뀐 사건들은 다른 고대 문헌 속에서도 충분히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이런 마술사 정도로 기적을 베푸는 정도로 그들과 차이가 없을 정도로 생각을 한다라면, 여러분 오늘 그렇게 한다면 기적을 일으키는 다른 사람들하고 별반 다를 바 없이 예수님을 그 정도로 평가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요한복음을 읽으면서 요한복음의 저자는 과연 예수님을 기적을 베푼 마술사 정도로 생각하여서 이 말씀을 여기에 기록했을까요? 전혀 아니겠죠, 여러분. 그러면 오늘 우리는 좀 더 궁금증이 생깁니다. 그러면 왜 이 기적을 주님께서 일으켜 주셨고, 그리고 이 사건을 통해서 오늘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가 궁금하게 되지요. 그래서 저는 11절 말씀 속에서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통해서 좀 답을 찾아봅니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시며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자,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이해하는데 매우 중요한 말씀이 11절의 말씀에 나와 있지요. 요한이 이 사건을 표적이라고 표현을 하였습니다. 성경에서 표적이라고 표현을 할 때는 하나님의 뜻을 전하기 위한 목적으로서 하나님의 그 말씀과 하나님의 그 뜻을 전하기 위한 그런 어떤 사건이 일어날 때의 표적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킨 기적의 바로 그 기적이 메시지의 핵심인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 첫 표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보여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 땅에서 드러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예수님이야말로 그리스도이심을 말씀하고 있는 사건입니다. 이것이 중요한 것이고 이 사건으로 예수님으로부터 구원이 시작되었음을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제자들은 비로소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이 생긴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첫 표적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요한복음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의 첫 번째 사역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물을 포도주로 바꾼 이 놀라운 기적 같은 사건이 예수님의 요한복음에서 말씀한 전체 예수님의 사역에서 얼마나 중요한 사건인지를 우리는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이지요. 위기였지요. 포도주가 없는 것은 혼례의 기쁨을 깨질 수 있는 위기였습니다. 이때 마리아가 예수님께 포도주가 없는 것을 알리지요. 그리고 하인들에게 5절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든지 그대로 하라.
여러분, 어떻게 알았을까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하인들에게 말을 합니다. 예수님께 이 항아리를 갖다 주고 그가 말하는 대로 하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지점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저는 여기에서 마리아로 인해서 예수님의 권위가 드러나기 시작한다고 저는 말씀을 읽게 되었습니다. 포도주가 모자랐을 때에 마리아가 예수님께 포도주가 없다는 사실을 알린 것도 사실은 왜 예수님께 포도주가 없다고 알렸을까요? 여러분, 본문을 말씀을 읽으면서 이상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죠. 주인에게 가서 알려야 되는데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이 점도 이상하지요. 이 점도 그렇지만 하인들에게 예수님께 순종할 것을 요구한 것도 참 이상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요한복음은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예수님의 권위를 점차 점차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주현절의 교회력 성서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은 복음서에서 말씀하시는 예수님에 대한 이 말씀이 인간 예수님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에 드러나고 있는 것, 바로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첫 장부터 예수님이야말로 우리가 순종해야 하는 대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복음서를 읽어보면 예수님의 혈통 내지는 예수님의 태어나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특별히 마태복음 같은 경우로 보면 예수님의 혈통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잘 소개합니다만, 여러분, 요한복음 1장 1절부터는 완전히 다릅니다. 다른 복음서 완전히 다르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말씀하고 있지요. 태초에 말씀이 있었고, 오늘 또한 1장 14절의 말씀을 보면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게 됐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말씀, 하나님과 태초부터 함께 계셨던 분, 바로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분, 요한복음 말씀합니다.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우리 가운데에 거하게 되었다라고 1장 1절부터 요한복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신앙의 매우 중요한 부분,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믿음을 지녀야 하는 것입니다. 요한은 시작부터 이처럼 예수님을 하나님과 같은 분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때문에 오늘 쫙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정말 예기치 못하게 가나안 혼인잔치에서 예수님께 순종할 것을 계속해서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의 말씀이 의도하는 것입니다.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그분께 순종해야 합니다. 그분께서 하실 일에 대해서 순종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통해서 강조하고 이 말씀을 읽는 우리들로 하여금 또한 순종할 수 있도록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요한복음에서 말씀하고 있는, 또한 주현절에 우리가 살펴보게 되는 매우 중요한 지점입니다. 여러분, 순종한다라는 것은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순종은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매우 중요한 그런 부분 중에 하나이고, 순종에 대한 강조, 순종에 대한 내용, 순종에 대한 말씀은 신앙생활 하시면서 엄청나게 많이 이 순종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게 잘 안 되는 이유가 무엇인가라고 생각해 볼 때에, 순종하는 것은 때로는 비굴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순종하는 것은 때로는 자기의 것을 포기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순종할 때는 나의 것을 내려놓아야 하기 때문에 순종하기가 알면서도 쉽지 않은 것이 순종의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예수님이 말씀을 하시기도 전에 하인들에게 순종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든지 그대로 하라. 순종하라는 겁니다. 마리아는 어떤 명령이 주어져도 신뢰하여 따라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요한은 가나의 이 혼인잔치에서 일어난 기적의 사건이 가능하게 된 원인 중에 하나를 순종으로 뽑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이 하인들이 순종하지 않았다라면 오늘 우리는 이 말씀, 가나의 혼인잔치 이 말씀을 하나님의 이 성경책에서 만나지 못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순종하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물이 포도주로 변화시키는 놀라운 은혜 사건이, 하나님 나라를 나타내는 표적의 사건이 오늘 성경책에 기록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서 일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못하실 일이 없으신 놀랍고 위대하신 우리 하나님, 제가 누차 강조하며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정말 못하실 일이 없으신 분입니다.
창세기 1장 1절을 우리가 항상 기억하고 마음에 품어야 된다고 제가 강조한 그 말씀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으면, 그죠? 이 모든 것을 지으신 하나님을 믿으면 여러분 이 땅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을 그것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주관하지 아니하시겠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충분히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서 일하실 때에 당신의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을 택하신 것입니다. 당신의 사랑하는 샴버그 한인교회 형제 자매를 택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 땅에서 역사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들의 순종을 통해서 기적 같은 놀라운 은혜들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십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일하시고 그렇게 역사하시고 여러분들의 순종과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서 점점 확장되어서 마침내 끝날에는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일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하나님께 택함을 받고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주신 이유를 베드로전서 2장 9절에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일하시길 원하십니다. 여러분과 함께하길 원하십니다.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덕을 세상에 선포하길 원하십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순종하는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머리를 숙일 수 있는 믿음. 세상에서 보면 비굴해 보이고 연약해 보일지 몰라도 순종하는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역사는 바로 거기에 있음을 여러분 믿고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본문에서 예수님은 순종한 사람을 통해서 기적을 일으켜 주시지요. 하인들은 비어있는 항아리에 물을 채워서 사람들에게 갖다 주라는 말씀에 무척 황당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순종하니까 상상도 못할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물이 이전의 포도주보다 더 좋은 포도주가 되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일상적으로는 좋은 포도주를 다 내어놓고 맨 마지막에 가서 좋지 않은 포도주를 내어놓는데 어찌하여서 이 잔치에서는 좋은 포도주가 이렇게 지금 나오는가라고 놀라고 있는 그 말씀을 오늘 본문에서도 함께 읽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주인도 기뻐할 뿐만이 아니라 잔치에 참여한 사람들 모두가 기뻐하는 혼례 예식이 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건으로 삼아주신 이 가나안 혼인잔치의 말씀을 통해서 그러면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신앙의 유익함은 무엇인가로 생각해 볼 때에 여러분, 저는 예수님은 잔치에 참여한 모든 사람들을 기쁘게 하셨다라는 것이 우리들에게 매우 유익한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 순종하면 기쁨을 얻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는 겁니다. 여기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는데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이냐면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하인들이 한 것처럼 물을 항아리에 채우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하지 않으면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순종은 무엇이냐면 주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을 믿고 하는 행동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순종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을 믿고 하는 행동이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 물을 항아리에 채우면 우리 주님께서 물을 포도주로 바뀌실 것을 믿고 하는 행동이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믿음의 순종이 바로 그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종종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착각하는 경우가 있지요. 우리가 물을 포도주로 바꾸려고 하는 그런 경우가 종종 있는 것을 봅니다. 나 아니면 안 된다는, 내가 이것을 해야 된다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실 일과 인간이 할 일이 분명히 존재한다고 말씀드렸죠. 우리가 할 일은 항아리에 물을 채우는 일일 뿐이에요. 누차 말씀드립니다만 우리가 할 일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세상에 전하는 것입니다. 거기까지가 우리가 해야 될 일이에요. 전한 후의 역사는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사용하실 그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이 거룩한 예배의 자리를 채우는 일입니다. 제가 예배를 드리기 전에 우리 예배 봉사자들하고 이제 예배 자리에 나오기 전에 같이 기도하고 이렇게 입장을 합니다. 과거 우리가 이제 성가대가 있을 때는 같이 기도하고 입장하면서 이 가운데를 통해서 성가대도 입장하고 예배 봉사자들이 함께 입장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만, 코로나 정국으로 이렇게 바뀌면서 예배들이 순서가 좀 바뀌면서 밖에서 기도하고 봉사자들이 들어올 때 제가 매주 똑같이 하는 그 기도의 내용이 있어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드러내지 마시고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내게 해주시옵소서. 제가 이 내용을 매주 똑같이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예배의 주인공이 아닙니다. 이 예배의 주인공은 오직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되셔야 합니다. 하나님만이 영광을 받으셔야 합니다. 우리는 순종의 믿음을 이 예배에 채워야 하는 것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순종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나아가고 신령과 진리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영광이 이 가운데 충만하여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나아갈 때에, 이 예배에 우리의 순종의 믿음을 부을 때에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예배를 통해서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마음의 소원을 두고 믿음의 연약한 자들 이러한 자리로 이러한 믿음으로 나올 때 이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믿음이 더욱더 굳건하게 하나님께서 세워 주실 뿐만이 아니라 마음의 소원을 두고 기도하는 이 모든 것들 물이 포도주로 바뀐 것처럼 변화되는 은혜의 역사가 여러분들의 마음에 있기를 또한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한 이 사건을 통해서 이렇게 우리는 우리가 해야 될 일을 하면 기쁨이 생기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의 기쁨이 얼마나 중요한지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신앙생활은 기쁘고 행복하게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의 순종의 믿음을 주님께 나아가면 이런 기쁨의 잔치에 함께 참여하게 되는 거고, 우리 주님께서 이 혼례 잔치에 참여한 모든 사람들을 기쁘게 하신 것처럼 우리들의 삶이 기뻐하고 이 잔치와 같은 하나님의 그런 사랑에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에 기쁨이 끊이지 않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말씀이 중요한 것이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는 또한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만이 참 생명이 되심을 또한 알게 됩니다. 부족한 포도주 항아리는 옛 것입니다. 이 옛 것은 유대교를 의미하지요. 유대교를 통해서는 사람들이 만족하지 못합니다. 사람들이 기뻐하지 못합니다. 기쁨의 삶으로 나아가지 못합니다. 즐거워하지 못합니다. 구원을 얻지 못합니다. 하지만 새 포도주로 채워진 항아리는 예수님을 통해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의 물이 복음의 포도주가 되었습니다.
이제 세상은 복음의 은혜로 채워질 것이고 이렇게 예수님으로 새 시대가 시작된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이 시작되었고 그를 믿음으로 구원을 성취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주시는 새 것에는 유대교에서 얻을 수 없는 이와 같은 큰 기쁨이 있는 것이고 새 생명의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 오늘 요한복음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이와 같은 첫 기적의 사건을 소개하면서 예수님만이 새로운 기쁨이며 행복이며 구원임을 말씀하고 있고, 따라서 예수님만이 우리 기쁨의 근원임을 알고 예수님께 순종하는 믿음으로 다시 세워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믿음의 결단과 고백을 할 수 있는 주연절 둘째 주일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복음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기쁨의 잔치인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실 것입니다. 이런 믿음으로 다시 세워지는 샴버그 한인교회가 되기를 여러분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말씀으로 기쁨과 은혜가 충만해서 한 주간 여러분들의 삶에도 혼인잔치에서 누리는 기쁨이 충만하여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십니다.